한 여자가 남자한테 이렇게 물어봐. 너는 어떤 여자가 좋아? 그러면 남자들은 거의 비슷하게 말해. 착한 여자, 날 존중해주는 여자, 이해심이 많고 배려를 잘하는 여자. 이 말을 들은 여자는 어떻게 행동을 할까? 그 남자 앞에서 더 착해지려고 해. 더 이해해주고, 더 맞춰주고, 더 배려하려고 노력을 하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남자가 날 더 좋아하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그 남자는 자기가 말한 이상형이랑은 전혀 다른 스타일의 여자랑 연애를 하기도 해. 여기서 여자들은 혼란이 와. 아니, 자기가 좋다던 여자처럼 행동을 했는데 왜 결과는 이렇지? 여자들이 남자한테 이상형이 뭐야? 라고 물으면 남자들은 이성적으로 대답해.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이성은 끌림을 만들지 않아. 끌림을 만드는 건 항상 감정이야. 남자들은 감정적으로 먼저 끌리고 그 다음에 그 선택이 괜찮은 이유를 이성적으로 합리화를 해. 이걸 딱 이해하기 쉬운 예가 있어. 술 마신 다음 날을 한번 생각해봐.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면 술 먹은 다음날 몸에 필요한 건 뭐야? 염증 반응도 생겼고 칼로리 섭취도 많이 했으니까 나에게 필요한 건 무기질, 비타민, 단백질, 식이섬유소 같은 거야. 샐러드 같은 음식이 훨씬 맞지. 사회적으로도 샐러드가 더 좋아 보이고 가격도 더 비싸고 몸에 좋다라는 이미지도 있잖아. 근데 현실은 어때? 대부분 라면을 찾지. 라면이 실제로 해장에 좋아서? 아니야. 근데 왜 라면이 땡길까? 그게 지금 내 기분을 가장 빨리 좋게 만들어주거든. 그리고 라면을 다 먹고 나면 이렇게 말해. 아, 해장됐다. 실제로 몸이 회복된 건 하나도 없는데 기분이 좋아졌으니까 스스로 합리화를 해버리는 거야. 연애도 똑같아. 남자들은 연애나 결혼하기에 이성적으로 좋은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다 알고 있어. 근데 막상 끌리는 여자를 만나면 감정이 먼저 움직여. 그리고 나중에 가서 이렇게 말하지. 생각해보니까 이 여자도 괜찮아. 사실 이 여자는 이런 점이 좋아. 인간은 자기 선택이 틀렸다는 말을 본능적으로 견디질 못하거든. 그래서 남자가 말로 설명하는 좋은 여자와 실제로 끌리는 여자는 완전히 다른 경우가 생기는 거야. 여기까지가 왜 착해지려고 노력하는데도 남자는 다른 여자에게 끌리는지에 대한 진짜 이유야. 남자한테 끌리는 여자가 뭐냐고 하면 대부분 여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 예쁘고 몸매 좋고 어린 여자. 물론 이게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야. 남자들이 시각적인 반응에 반응하는 건 사실이니까. 근데 여기서 현실을 한번 보자. 모든 남자들이 예쁘고 몸매 좋고 어린 여자랑 연애하고 있진 않잖아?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남자가 막상 만나고 있는 여자를 보면 얼굴도 평범하고 몸매도 평범하고 심지어 연상인 경우도 있어. 이러면 여자들 머릿속에 이런 질문이 생겨. 그럼 남자들이 말하는 이상형은 다 거짓말이야? 아니야. 거짓말은 아니야. 다만 문제는 여자들이 끌림의 기준을 너무 단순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거야. 이런 경우를 이렇게 봐야 해. 그 남자가 예쁘고 어린 여자를 좋아한다는 말이 틀린 게 아니라 지금 만나고 있는 그 여자가 남자에게 끌림을 유발하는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근데 대부분은 그 끌림을 유발하는 요소가 뭔지를 잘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결론을 내려버려.
아, 남자들은 역시 예쁜 여자, 어린 여자 좋아해. 여기서 사고가 멈춰버리는 거야. 그럼 질문을 한번 바꿔보자. 남자들이 진짜로 끌리는 여자는 도대체 어떤 여자일까? 이걸 이해하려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해야 해. 남자들이 본능적으로 끌림을 느끼는 여자는 결국 생존에 이득을 주는 여자야. 이 말을 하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지. 머리 좋은 여자? 집안이 좋은 여자? 아, 돈이 많은 여자? 아, 사회적 지위가 높은 여자? 아니야. 그건 남자의 생존 기준이지 남자의 본능적인 끌림 기준은 아니야. 남자들이 무의식적으로 판단하는 생존에 이득이 되는 여자라는 건 남자 개인의 생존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 사이에 태어날 아이에 대한 생존에 얼마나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가야. 남자는 의식적으로 이걸 계산하지 않아. 누가 이걸 머리로 따지고 앉아있겠어. 근데 본능은 항상 이 방향으로 작동을 해. 물론 처음 시선은 외모에서 시작이 돼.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야. 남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이 질문을 계속 던지고 있어. 이 여자랑 아이를 낳아도 정서적으로 괜찮을까? 이걸 의식적으로 생각하지는 않아. 근데 본능은 항상 이 방향으로 판단해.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성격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여기 있어. 이 성격이라는 게 착하다, 상냥하다, 말을 잘 듣는다, 뭐 이런 차원이 아니야. 아이를 키우는 상황에서 이 여자가 어떤 반응을 보일 사람인가, 이걸 확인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감정이 크게 요동치지 않는지, 작은 일에도 극단적으로 반응하지 않는지, 불안이나 분노를 아이에게 그대로 쏟아낼 타입은 아닌지, 상황이 힘들어졌을 때 문제를 해결하려는 쪽인지, 아니면 계속 감정에 빠질 사람인지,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성격으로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남자들은 예쁜 여자라고 해서 무조건 사귀고 싶어 하진 않아. 외적인 조건이 아무리 좋아도 성격에서 이건 위험하다라는 신호가 느껴지면 본능적으로 거리를 둬. 반대로 외적인 조건이 평범해도 성격에서 이 아이는 이 여자 손에 맡겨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들면 그 여자는 충분히 끌리는 여자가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남자들이 보는 성격은 연애 매너가 아니라 양육 환경으로서의 성격이야. 이걸 여자들이 잘못 이해하면 계속 이런 방향으로 노력을 해. 더 착해지려고 하고, 더 맞춰주려고 하고, 더 이해하려고 하고. 근데 남자가 보는 포인트는 거기가 아니야. 그래서 남자들이 말하는 예쁘면 다 된다 라는 말도 절반만 맞는 이야기야. 예쁨은 문을 여는 조건이고 성격은 그 문을 계속 열어둘 수 있는 조건이야. 이 둘을 같이 보지 않으면 왜 어떤 여자는 오래 선택되고 어떤 여자는 쉽게 소비되는지 절대 이해하지 못해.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갈려. 겉으로 보면 예쁘지도 않고 어리지도 않은데 이상하게 남자가 오래 붙잡고 있고, 반대로 외적인 조건은 너무 좋은데 남자는 쉽게 지치고 도망가. 이 차이를 모르면 여자들은 계속 이렇게 착각해. 나는 외모가 부족해서 안 되는 거구나. 아, 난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안 되네. 아니야. 판단 기준이 거기가 아니야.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다고 해도 이 질문을 던져보면 답은 거의 비슷해.
아이가 아빠 손에 크는 게 좋을까? 엄마 손에 크는 게 좋을까? 대부분은 그래도 엄마 손에 크는 게 좋다고 생각해. 이게 여자를 낮춰보거나 남자를 무능하게 본다는 이야기가 아니야. 역할에 대한 인식일 뿐이야. 남자는 밖에서 돈을 벌러 가는 역할이라고 여전히 인식하는 경우가 많고 그 사이에 아이가 엄마에게서 어떤 영향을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껴. 이건 의식적인 생각이 아니라 본능적인 판단이야. 그래서 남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이걸 계속 확인하고 있어. 내가 밖에서 일하고 있는 동안 이 여자는 아이에게 어떤 정서 상태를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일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이건 절대 여자가 말로 증명하는 게 아니야. 난 아기 좋아해. 나 아기 되게 잘 키울 자신 있어. 나중에 정말 좋은 엄마가 되고 싶어. 이런 말들은 남자 판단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 왜냐면 아이를 잘 키우는 건 의지가 아니라 성격에서 드러나는 문제거든. 남자들은 여자의 말을 믿지 않고 여자가 평소에 보이는 성격으로 전부 유추해. 스트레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감정이 흔들릴 때 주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불편한 상황을 감정으로 키우는지, 아니면 정리를 하려는 타입인지, 본인이 힘들 때도 주변을 완전히 무너뜨리는지, 아니면 버티는 힘이 있는지, 이런 걸 보고 판단을 해. 그래서 어떤 여자는 아이 이야기를 한 번도 안 하는데 남자는 이 여자랑은 미래가 그려진다라고 느끼고, 어떤 여자는 아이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도 남자는 본능적으로 선을 긋게 돼. 이게 말의 문제가 아니라 성격의 문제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면 남자가 끌리는 여자는 단순히 착한 여자도 아니고 말을 잘 듣는 여자도 아니야. 아이를 맡겼을 때 정서적으로 위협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는 여자야. 이걸 모르면 아무리 잘해줘도 남자는 미래를 그리지 않아. 그래서 남자들은 여자가 평소에 보이는 태도를 되게 유심히 봐. 말로 드러나는 태도가 아니라 삶에서 묻어나는 태도들 말이야. 자신에 대한 기본적인 자신감이 있고 힘든 일을 누군가에게 매달리지 않고 혼자 이겨낸 경험이 있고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상황을 보는 힘이 있고 여유가 있고 자기 기준이 분명한 여자. 이런 요소를 많이 가진 여자에게 남자들은 자연스럽게 끌려. 이건 노력해서 연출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살아온 방식에서 드러나는 거야. 근데 이걸 이해하지 못한 여자들은 방향을 완전히 다르게 잡아. 남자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결정사에서 말하는 좋은 여자 기준에 맞추려고 하지. 그래서 성형을 하고 요리를 배우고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려고 했어. 이런 것들이 여자를 괜찮아 보이게는 만들 수 있어. 근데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이게 남자의 끌림을 만드는 핵심은 아니라는 거야. 왜냐하면 남자들이 본능적으로 끌리는 건 스펙이 아니라 정서적으로 건강한 양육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 여자거든. 이 기준에서 보면 남자들의 선택이 이해가 돼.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남자들이 결혼을 고민할 때 아이에게 교육적으로 아낌없이 지원해주는 엄마보다 아이랑 잘 놀아주는 엄마를 더 원해. 학원 보내주고 돈 쓰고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 솔직히 돈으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돼. 근데 아이랑 웃으면서 놀아주고 정서적으로 교감하고 편안한 추억을 만들어주는 건 그 여자의 성격에서만 나와.
아무리 교육적으로 잘 지원해줘도 아이가 잘 웃지 않고 엄마 눈치를 보고 항상 긴장되어 있고 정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남자는 본능적으로 느껴. 이건 건강한 양육의 환경이 아니다. 그래서 그런 여자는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미래가 그려지지 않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네가 남자들에게 더 끌리는 여자가 되고 싶다면 방향을 다시 잡아야 돼. 더 잘 보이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더 단단해지려고 애써야 돼. 감정 조절, 혼자 버텨본 경험, 기준을 지키는 힘, 삶을 대하는 태도. 이런 것들이 쌓일수록 남자는 이유 없이 끌리고 나중에 가서 그걸 말로 합리화를 해. 이 여자랑 있으면 난 안정감이 느껴져. 이 여자랑은 미래가 그려져. 만약에 네가 자존감이 낮은 여자라면 아이도 자존감이 낮을 확률이 높아. 왜냐면 아이는 부모가 가르치는 말이 아니라 부모가 살아가는 태도를 그대로 보고 자라거든. 여자가 평소에 눈치 보고 자기 감정을 숨기고 싫은 걸 싫다고 말 못하고 늘 불안해하고 자기 가치를 타인의 반응으로 판단을 하면 아이는 그걸 그대로 학습해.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나는 조심해야 되는 존재구나. 내 감정은 중요하지 않구나. 이걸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아이 몸에 자동으로 새겨져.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의 자존감을 보는 이유는 여자를 평가하려는 게 아니야. 이 여자가 어떤 엄마가 될지를 본능적으로 계산하는 거지. 이 여자의 태도가 아이에게 그대로 전달됐을 때 그 아이는 단단해질까 아니면 위축이 될까? 이 질문이 남자 머릿속에 말로 떠오르진 않아도 판단은 이미 끝나 있어. 그래서 아무리 나는 아이 좋아해, 나 되게 애기 잘 키울 자신 있어 이렇게 말해도 평소 태도에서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모습이 보이면 남자는 본능적으로 느껴. 이건 위험하다. 결국 끌림이라는 건 연애 스킬의 문제가 아니야. 어떤 삶의 태도를 다음 세대에게 그대로 물려줄 사람이냐, 이 문제야. 이걸 이해하려면 왜 남자들이 말로는 설명을 못해도 어떤 여자에게는 깊게 끌리고 어떤 여자에게는 선을 긋는지 이제 좀 보이기 시작할 거야. 그럼 자존감이 높은 여자는 도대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고 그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사람들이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보통 이렇게 생각해. 마인드를 바꿔야 한다. 생각을 긍정적으로 해야 한다. 나도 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근데 이거 다 반대야. 자존감은 자신감이 쌓이면 덩달아 올라가. 여기서 자신감은 생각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해본 기억들로 생겨. 정확히 말하면 자신감의 정체는 자기효능감인데 이건 나 할 수 있어 라고 입으로 말한다고 생기지 않아. 뇌는 훨씬 냉정해. 그래? 그럼 해본 적은 있어? 이걸 묻거든. 그래서 자신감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재료는 작은 성공의 경험의 누적. 이걸 심리학에서는 mastery 경험이라고 불러. 큰 성공은 필요가 없어. 오히려 큰 성공은 잘 안 쌓여. 뇌가 믿는 건 자주 반복해서 내가 해냈던 경험이야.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방식이 mastery 사다리야. 이게 뭐냐면 내가 제일 약한 행동 하나를 잡고 그걸 열 단계로 쪼개는 거야. 나는 내가 별로라고 생각하는 여자가 있다고 치자. 이 여자한테 필요한 건 난 생각보다 괜찮은 여자야 라는 단서야. 그래서 작은 미션부터 스스로한테 주는 거야. 요리부터 시작을 해봐. 파스타, 빵 만들기, 주에 삼 일은 운동 가기 이런 식으로.
그렇게 작은 미션에 계속 성공을 하게 되면 조금씩 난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라는 마인드로 바뀌어. 이건 연애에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 예를 들어 볼게. 네가 기준 말하기가 약하다면 처음부터 연인에게 내 기준 선언하기 이거 하면 바로 무너져. 그래서 이렇게 쪼개. 처음에는 약하게 카페에서 메뉴를 고를 때 난 이거 먹고 싶어 이 한 문장 말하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시작이야. 뇌는 이걸 아, 내가 선택해도 괜찮구나 라고 기록을 해. 그 다음으로 남자랑 약속을 잡을 때 나 그 시간은 좀 어려워. 이 시간은 어때? 이렇게 조정을 요청하기. 여기서도 포인트는 상대 반응이 좋아야 성공이 아니라는 거야. 말한 것 자체가 성공이야. 조금 더 레벨을 올리면 남자에게 나 이건 좀 불편해. 딱 한 문장으로 말하기. 설명을 길게 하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사과하지 말고. 이 단계부터 자기 효능감이 확 쌓이기 시작해. 마지막으로 관계에서 계속 반복되는 패턴에 대해 나는 이런 관계는 힘들어. 난 이런 방식은 원하지 않아. 내 기준을 선언하기. 이걸 자존감 낮은 사람이 처음부터 말하는 건 어려워. 근데 앞 단계들이 쌓여 있으면 이게 가능해져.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 크게 한 방 치는 게 아니라 작게 매일 하나야. 오늘 하나, 내일 하나. 뇌는 이걸 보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려. 이 사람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이네. 이 신호를 남자도 똑같이 받아. 말로는 설명 못해도 느껴. 이 여자는 나한테 잘 보이려고 자기를 접는 사람이 아니네. 이 순간부터 관계의 무게가 달라져. 그래서 자신감은 연출하는 게 아니라 축적되는 거야. 오늘 한 번, 내일 한 번. 그게 쌓이면 어느 순간 내 태도가 바뀌고 말투가 바뀌고 선택이 바뀌어. 그리고 남자는 그 변화를 되게 정확하게 감지해. 왜 이걸 계속하면 자존감까지 올라갈까? 자신감과 자존감은 달라. 자신감은 이 행동을 내가 해낼 수가 있나? 자존감은 나는 나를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마스터리 사다리는 처음엔 자신감을 키우는 훈련처럼 보이는데 반복되면 자존감의 재료로 바뀌어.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이거야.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참아. 불편함을 느끼지만 넘겨. 기준이 있는데 포기해. 이 패턴이 반복되면 무의식에서 이런 결론이 내려져. 나는 나를 지켜주지 않는 사람이네. 마스터리 사다리는 반대로 작동해. 작아도 어색해도 결과가 별로여도 내 기준을 행동으로 지킨 기록이 쌓여. 이 순간부터 자존감이 생겨. 나는 내 편이다. 자존감은 결과가 아니라 선택에서 만들어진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착각을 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주면 자존감이 올라간다는 아니야. 그건 외부적인 평가야. 자존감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야. 불안해도 잃을까봐 무서워도 나는 내 선택을 했는가? 마스터리 사다리는 결과와 상관없이 선택한 나를 남겨. 그래서 실패해도 자존감이 깎이지 않아. 남 눈치가 줄어들면서 자존감이 구조적으로 안정이 되지. 초반에는 이 훈련이 불편해. 왜냐하면 남의 반응이 굉장히 신경이 쓰이거든. 그런데 어느 순간 바뀌게 돼. 말하기 전에는 아, 이 말하면 싫어하지 않나? 말한 후에는 그래도 난 말했어. 이 지점에서 자존감이 달라져. 자기 가치가 타인 반응에 덜 종속되기 시작을 하는 거지. 이게 진짜 강해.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정확해. 마스터리 사다리는 자신감을 만든다. 그리고 그 행동이 누적되면 자존감의 근거가 된다. 즉, 자존감은 나를 좋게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나를 믿어도 된다는 증거야. 남자의 입장에서 이게 왜 느껴지냐면 이 과정을 거친 여자는 연애에서 이렇게 변해. 자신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기준을 말하고도 과도하게 불안해하지 않고 매달리지 않고 반응에 과잉 해석을 하지 않고. 그래서 남자는 이렇게 느껴. 이 여자는 나 때문에 자기 가치가 흔들리지 않네. 이게 바로 본능적인 끌림과 신뢰, 미래 판단으로 이어져. 자, 여기까지 쭉 들었으면 이제 방향이 좀 보일 거야. 남자를 끌리게 만드는 게 외모를 더 가꾸는 것도 아니고 스펙 하나 더 쌓는 것도 아니고 어린 여자 흉내내는 것도 아니라는 거. 만약 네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처럼 작은 성공 경험을 쌓으면서 스스로를 믿는 연습을 하면 그 순간부터 남자는 이미 너에게 끌리기 시작한 거야. 이건 연출이 아니고 기술도 아니고 아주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신호야. 그리고 이 지점에서 여자들이 제일 크게 달라지는 게 뭐냐면 외모, 스펙, 능력에 대한 압박에서 서서히 벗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야. 왜냐하면 더 이상 이걸 더 갖춰야 사랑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 프레임으로 연애를 하지 않거든. 이 상태에 너는 이렇게 생각해. 이 사람 마음에 들면 만나고 아니면 안 맞는 거지. 이 태도가 생기는 순간 남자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느껴져. 이 여자는 나한테 선택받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아니라 같이 선택을 해야 되는 사람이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네가 덜 애쓸수록, 덜 증명하려 할수록, 덜 잘 보이려고 할수록 남자는 더 신경 쓰게 돼. 이게 끌리는 여자의 구조야.